스틸로님 우승 고고현 응원하겠습니다. 아이고, 네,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우리 조가 빡빡하더라고. 잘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. 일단 강선종, 와이비와이, 타로, 메오티. 뭐 여기서 게임 끝났지 그냥. 뭘 마지막은 뭐죠야. 뭘 짜치는 게 하나 껴있네야. 타 선수 비하지 마세요. 그래도 아, 일 일차는 통과하고 싶은데. 김치짜구리 광고 개초딩 같네. 안 와?
김치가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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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 줄여서 짜게 짜게 짜게.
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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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. 아, 근데 일 일차를 통과를 해야 내일도 할 게 있는데. 일 일차 통과 못하면 좀 대참사거든? 근데 내가 좀 대체적으로 게임을 좀 해본 결과 결투가가 존나 좋다는 걸 알아냈어. 결투가. 나 지금 다 너무 방풀 중인데 그렇게 전략 말해도 되는 거냐? 아니 다른 사람들도 이미 다 알 텐데 뭐 어떡해. 공방 슬시오 나왔다고? 아 진짜예요?
기대를 해볼 만합니다.
전략가의 컵?
그리고 오랜만에 또 에스씨, 에스씨 띵띵 선수가 네, 오랜만에 또 글로벌 무대를 글로벌 무대를 준비하고 있고 좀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선수 있습니까?
어 그렇네. 이 사람 뭐 롤체 알아? <laughs> 아니 뭐야. 아니 슬시오가 왜 있냐 이거 대체. 좀 신기하네.
저는 메오티 선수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거든요.
아 그래요? 예, 한때 메오티와 이제 함께 살았던 <laughs> 예,
네.
사실 메오티랑 나랑 살았었어.
분인데 근데 메오티가 잘하긴 해요.
음, 이 년 정도.
네, 특히 알론소
강현 저 기자 준비 중인데 대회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선수 맞아요.
아, 대회 이만한 각오는 일단 뭐,
이제.
뭐 후회 없는 경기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또 응원해주신 분들 실망하지 않도록. 아 씨발 운 존나 없다 진짜. 징그럽다 징그러워 씨발. 비응신 같은 게임. 이 게임은 그냥 그냥 열심히 해가지고 노력을 할 가치가 없는 게임이야. 아으 나 씨발 그냥. 강현님 이번판 팔 등 하신 가장 큰 이유가 뭐라 생각하시나요? 너무 많은데? 템 존나 쓰레기처럼 나왔어. 증강 망했어. 리롤도 망했어. 그리고 초밥에서 갑자기 삼 코 이성조. 뭘 그냥 못한다는 소리잖아요. 사실인데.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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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. 아 이거 네 판만 하고 탈락이요 이러면? 아니 어찌하여. 나 진짜 메오티에 실현돼 버렸네. 이번 판도 팔 등 하면 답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? 아 팔십팔 씨바. 아 오케이, 다음 판 다다음 판 일 등 일 등 가자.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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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. 뭘 그 노래가 문제요. 팔팔하고 노래가 나오냐잖아. 아 이거 뭐 씨발 울까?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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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. 진짜 이제 오, 육 라운드는 해야 돼 이거. 그래도 이틀 동안 연습했는데 유종의미는 거둬야 될 거 아니야. 최선을 다했는데 왜 고개를 숙이냐고? 나 고개 빳빳이 들고 있어. 뭘 좀 숙여라야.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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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. 전설이 한번 바꿔볼까? 새로운 초식으로? 아 이것도 그거구나. 아 진짜 초딩 같네 이거. 야 이 새끼 피디브 뭔데 뭐야 이거. 오케이 이거다. 이걸로 가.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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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.
아니 근데 왜 이렇게 세냐? 왜 지지? 현합 팔팔육이면 기대했던 거보다 잘했다. 다음에 힘내자. 뭘 또 기대했던 거보다 잘해. 랄랄랄랄 라면 투스데이. 얘는 오히려 성적을 아예 심연까지 박으니까 <laughs> 즐기는 모드 들어갔네. 멘탈 부럽다. 아니 뭘 즐기고 씨발 뭐 울어? 평소에 못 쓸만한 스킨 뭐 없나? 한정판 스킨 뭐 없을까? 별의 숙적 투덜이 이거 진짜 존나 희귀하다. 님들 혼돈의 펭구 없죠? 나 혼돈의 펭구 있는데 이거 진짜 희귀함. 일 등 일 등 했으면 메타 tft 보고 있었을 건데 지금 이지랄하고 있는 슬프다? 또 뭐가 슬퍼. 근데 진짜 롤체 가볍게 하는 사람 많더라. 알바할 때 짬짬이 하는 애들 많아. 아니 그니까 점심시간에 막 롤체 하러 가는 애들 있어. 지금도 가볍게 하는 것 같은 데는 뭐 돌았나 씹새가 그냥.
우디르는 슬롯이 안 나와서 사제주 단한동을 깨면서까지 넣을지는 좀 잘 모르겠고.
음.
이런 말씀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?
현자는 없네요. 예.
이 메오티 선수의 사진이 장례식의 영정 사진처럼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?
아.
아니 뭐가 이렇게 세? 어? 아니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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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 짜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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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. 아 얘는 이기지. 이건 대신에 게임 망한 거예요. 아 라멘 투스택에 날 보내는구나. <coughs> 뒤에서 두 명인데 한 명은 탈출했다고? 그러면 그 한 명은 진짜 진짜 리얼 그 한 명은 뭔데? 어떤 거에 노력을 해본 사람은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결과가 안 좋다고 절대 조롱하지 않아요. 너 막판에 짜그리 노래 치면서 게임했잖아? 아이 뭐 씨바 뭐 짜그리랑 뭐 이거랑 뭔 상관이야.
강현님 기자 준비생입니다. 백이십육 위로 대회 마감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닥치.
오늘 와서 메오티가 한일 팔 등하고 짜굴짜굴짜구리 팔 등하고 짜굴짜굴짜구리 육 등하고 짜굴짜굴짜구리 칠 등 마감.
<laughs> 아, 얘 아주 아쉽다. 근데 아 그래도 대, 나 일 일차는 진출하고 싶었는데 아 아쉽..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패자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오면은 롤체 말고 다른 걸 이제 좀 해볼까. 짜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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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 짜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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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구리.